안녕하세요, ETC Game입니다. 이번에 볼 게임은 노드 클라이머라는 게임인데요. 좀 약간 많이 병맛스러운 느낌이 나는 그런 게임인데요. 이렇게 그 클라이밍 하는 그런 게임인데 재밌어 보입니다. 바로 한번 해보죠. 포즈를 쳐서 레벨을 완료하십시오. 번역이 조금 이상한데요? 포즈를 쳐서? 포즈를 취해서 아닌가? <laughs> 자, 버킷. 이렇게 해가지고 손을 이렇게. 오. 자, 이거는 어, 잠깐만. 여기서부터 어, 이 번 다리를 올리고요. 삼 번 이렇게 올리고, 아, 이 회색깔도 되나 보네요. 여기는 이렇게. 그 다음에 왼손 올리고 다리 올라가고, 아, 이런 식으로 약간 거미줄처럼. 잠깐, 여기서는 닿나? 오, 닿는다. 오케이. 다리 뻗고 손 올리고 하나 좀 거쳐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 왼쪽에 보니까는 시간이 나와 있네요. 오케이. 이러면 되나? 오, 깨는 거 맞네. 보너스 보상 해가지고 몸이라고 써있는 건가? <laughs> 글자 폰트가 좀 독창적이긴 한데 좀 가독성은 떨어지네요. 아까 보니까 좀 알몸인 것 같은데 이거 입어보죠. 꼭 무슨 수영복처럼 생겼네. 오, 이것도 미션이 있나 보구나. 오케이. 자, 두 번째고요. 이거는 이렇게 가고, 오, 이건 어디로 가는 거야? 어, 안다, 안다, 안다. 일단 다리부터 가고 이런 식으로. 오케이. 뻗고 다리 가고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거 보니까는 그 클라이밍 할 때 그 여성분들이 입는 그 스포츠웨어 같은데 캐릭터가 남자 캐릭터 같은데? <laughs> 자, 가지고 오케이. 이렇게 차근차근. 좋아요. 약간 거미처럼 이렇게 해서, 아, 안다, 안다, 안다. 다리 잠깐 간 다음에 갔다가 요렇게 됐나? 오케이. 뭔가 이렇게 핏이 싹 맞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자, 머리가 나왔고요. 아, 이러니까는 좀 이제 여자 캐릭터 같이 보이네. <laughs> 자, 미션은 오, 구십 초까지가 그 한계 조건인가 보네. 음. 광고 시간. 아, 이거는 이렇게 광고가 나온다고 예고를 해주는구나. <laughs> 노선 삼이고요. 뭐 레벨 삼이겠죠? 자, 처음엔 요렇게 가고 이런 식으로. 오, 확실히 머리 스타일을 바꾸니까는 좀 귀여워졌어요, 캐릭터가. 오케이. 아, 안다, 안다? 잠깐만. 다리 한번 살짝 간 다음에, 아, 근데 진짜 팔이 너무 길다. <laughs> 오케이. 아, 안다, 안다, 안다. 다리 살짝 올리고 올린 다음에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그래서 쭉 가고, 오, 포즈가 <laughs> 상당히 디테일되어 있는데? 한 번에 가나? 오케이, 됐고. 다리 올라간 다음에 올리고 차근차근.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고, 팔이 보니까 지금 꺾여 있는데 이렇게? 오케이, 됐고. 오, 오, 지금 꺾였어. 그 다음에 요렇게 됐나? 오, 됐습니다. <laughs> 노선 사고요. 바로 가보죠. 뭐야, 이거 한번 뒤로 가야 돼? 이렇게 하고, 그러고 보니 지금 색깔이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그 클라이밍 할 때도 이게 그냥 막 하는 게 아니고 어떤 그 규칙이 있는 걸 알고 있거든요. 약간 그 퍼즐 게임처럼 그런 목적인가? 오, 잠깐. 왠지 색깔 맞춰가야 되는 느낌이 살짝 드네요, 지금 보니까. 그러면 요 지금 보라색 여기에 맞춰서 가야 되는 느낌이 들어요, 지금. 이렇게 가고 점점 꼬이네, 몸이. <laughs> 오, 오, 두 개는 안 되네. 이렇게 해서 되고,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데? 자, 잡고 이런 식으로. 어, 맞는 것 같네. 색깔 맞춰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잠깐만, 이거 어디가 어디야 지금? 발이? 아, 잠깐만, 모-, 몸이 너무 꼬였어. 발이 여기 가고 붙이고, 그 다음에 여기 가고, 오케이, 됐다. 음, 실제 클라이밍의 규칙이 좀 들어있네요. 자, 이번에는 발목인데 껴보죠. 아, 이렇게 착용이 되네요. 보니까는 아, 시간이 좀 걸렸네. 육십 초까지네. 노선 파이브고요. 바로 가보죠. 어, 뭐가 좀 다른 게 있는데? 오, 뭐야 이거? 뭔가 자유로운 그런 건가? 갔다가 자, 팔을 올리고, 뭐야? 아, 이건 제일 밑으로 되는구나. 그러면 어, 잠깐만, 어떻게 가야 되고? 오, 오, 팔이 이렇게 휘청거려. 갔다가 다리 올리고 끝에, 오, 닿다, 닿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요렇게. 아, 이런 식으로 미끄러지는구나. 이렇게 갔다가 오케이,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리가 올라가야 되는데, 아, 여기 잡으면 되겠다. 잡고 잡고, 그리고 다리 올라가고, 얘는 요렇게. 오, 됐다, 됐다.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 닫고 손이 올라가고. 야, 이거 다리가 <laughs> 다리랑 손이 거의 연체동물급인데? <laughs> 오, 새로운 스타일이 나왔고요. 이거 어디야? 오, 새로운 머리 스타일. <laughs> 귀여운데요? 노선 육이고요. 바로 가보죠. 여기 닫고 올라가고, 손이 여기로 간 다음에 다리는 여기로, 그 다음에 오, 팔이 꼬였어. 올라가고 차근차근 다리 일로 가고, 이쪽 다리. 그 다음에 올라가나? 오케이, 됐고, 팔은 여기. 자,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가고, 보자. 일단 다리 되나? 오, 오케이, 됐고, 팔, 오, 됐다. 쭉 올라가네. 된 다음에 요렇게. 오, 됐습니다. <laughs> 오, 이번엔 시계네요. 야, 게다가 양쪽을 끼고 있네. 특이하군요. <laughs> 노선 칠이고요. 바로 가보죠. 음, 보라색으로 가야 되나? 자, 이번에 색깔 맞춰서 가보죠. 보라색을 여기 가고, 다리 올리고, 그 다음에 쭉, 아, 안되네. 올라간 다음에, 그리고 올라가고, 이렇게 하고, 팔 되나? 오케이, 되고요. 다리 일로 옮기고, 자, 잘 가고 있죠? 그 다음에 얘를 요렇게. <laughs> 자세가 아주 괴상한데요? 뭔가 이렇게 라인이 그려져 있는 거 보니까는 뭐가 방법이 있나? 아, 안 되는데? 어쩔 수 없는 건가? 음, 오, 잠깐만, 잠깐만. 떨, 떨어진다, 떨어진다. 그냥 색깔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올라가자. 자, 이렇게 하고, 이거 아까 보니까 먹어지는 것 같은데? 어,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자, 팔이 진짜 길어요. 뭐 거의 긴팔 원숭이급? <laughs> 자, 올라가 주고, 자, 여기 올린 다음에 쭉. 아, 안 되네. 요렇게 팔 이렇게 휘저어서 먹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간 다음에 보자. 다리를 먼저 올리고, 팔 먼, 아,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하고 팔 가지고, 어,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위에 뭐가 왔다 갔다 하네? 간 다음에 이렇게 가고, 자, 되나? 어, 반대야, 반대, 반대. 갔다가 요렇게. 어, 아! <laughs> 시간이 지나면은 그 힘이 빠져가지고 떨어지는구나. 아. 자, 그럼 이번에는 좀 뜸들이지 말고 빨리빨리 가보죠. 자, 빠르게. 어, 뭐 색깔 그런 거 구분하지 말고 빨리 가는 걸로. 이런 식으로. 어, 멀리 멀리. 아, 안 되네. 다리 올라가고, 자, 차근차근 뻗고, 다리 쭉 뻗고, 이런 식으로. 어휴, 뭐 이거 거의 문어야. <laughs> 다리를 이렇게 올린 다음에, 자, 오, 아, 안 되네. 들어가고, 팔은 요게 요렇게 차근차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오오오, 몸이 지금 <laughs> 엄청 꼬여 있어요 지금. 그래서 오케이, 다 왔고요. 다리로 잠깐 돌아간 다음에 요렇게. 오케이, 닫고요. 지금 꼬인 거 아니지? 어, 오케이, 됐고, 요런 식으로. 오, 됐습니다. <laughs> 와, 피부도 있어. 색깔이 좀 이상한데? 갑자기 에어리언이 됐습니다. <laughs> 노선 팔이고요. 자, 가보죠. 음, 뭐 별거 없어 보이는데? 잠깐만. 어, 이렇게 올라가고, 이번엔 빨간색인가 보네. 자, 올라간 다음에 다리 쭉 올려주고 손 올라가고 쭉 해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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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여기까지. 그래, 오케이 하고 올라가고. 야, 힘이 굉장히 세요. <laughs> 아, 진짜 이런 조건이면은 클라이밍 뭐 아주 유망주죠. 다리 살짝 옮기고 팔은 여기. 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안되네. 다리를 잠깐 옮기고 그 다음에 쭉. 오케이. 이렇게 하면, 아, 이건 또 안되네. 어, 잠깐만. 이렇게 하고. 자, 궁금한 게 생겼어요. 만약 이렇게 하면, 아, 이런 식으로 <laughs> 버티는구만. 오케이, 됐습니다. 자, 새로운 스킨이 나왔는데 이거 발레복 아닌가? 좀 뭔가 변태스러운데? <laughs> 자, 착용했고요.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자, 메인 화면으로 좀 가볼까요? 메인 화면에는 뭐가 있는지 궁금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상점에 들어가면 음, 뭐 별거 없고요. 의상에 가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나오겠죠? 피부 색깔, 그리고 헤어스타일. 아, 종류가 많이 있네? 백이십 가지나 있어? 오. 복장도 많이 있고요. 손목. 오, 이렇게 해가지고 발목, 왼쪽 어깨, 어, 오른쪽 허벅지. 되게 많이 있네? 음, 이거를 랜덤 누르면은, 아, 이런 식으로. 아하. 나름 캐릭터 꾸미기에 좀 힘을 줬네요. 아홉 번째 노선이고요. 이번 판을 좀 마지막으로 해보죠. 올라가고, 이번에 좀 약간 빨간색 이조인가 보네요. 어, 잠깐 갔다 다음에 요렇게 다리 먼저 가지고, 그 다음에 이쪽 다리 가준 다음에 가지고, 오케이, 차근차근 빨간색 골라가지고, 그 다음에 어쩔 수 없이, 어, 이쪽 되나? 오케이, 된다. 그리고 먼저 가주고, 어, 오케이. 오, 된다, 된다. 어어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 잠깐만. 오, 설마? 이렇게 해가지고, 아, 안되네. <laughs> 그건 안되고요. 오, 잠깐만, 너무 위험해. 해주고, 어, 뭐, 뭐, 왜 이래 이거? 왜 이렇게 꼬였어? 해주고, 그래서 잡고, 잠깐만, 지금 그립이 힘이 다 떨어지고 있어. 팔을 이쪽으로, 아, 안돼, 안돼, 안돼. 잡고, 잠깐만, 잠깐만. 다리부터 먼저 가지고, 빨리 가야 되는데? 어, 잠깐만. 어, 이거 안 되는데? 차근차근. 아, 안돼, 짧어. 놔주고, 잠깐만. 요렇게 요렇게. 자자자, 가자. 조금만 더. 어, 반대야. 잠깐만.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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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laughs> 아, 꾸물거리다가. <laughs> 뭐 솔직히 이 정도면 깬 거죠. <laughs> 네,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노드 클라이버라는 게임이었는데요. 좀 약간 병맛스러움이 나는 그런 게임이었는데, 말이 뭐 클라이밍이지 그냥 뭐 같은 숫자 맞추기? 뭐 퍼즐 게임 그런 종류의 게임이었습니다. 캐릭터가 개성있고 나름 좀 재밌었습니다. 재밌어 보이셨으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